홍산마늘 수확합니다. 제가 작년에 이제 마늘을 심고 어, 이 왕겨, 왕겨를 위에다가 이제 좀 뿌렸거든요. 그러니까 그 마늘 심은 자리 거기에서 이제 풀이 많이 올라오는데, 이 왕겨가 아, 막고 있으니까 풀이 거의 안 올라와요. 어, 굉장히 음, 좋았고요. 그런 부분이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았고, 또 겨울에 보온도 되고 하니까 어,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는 왕겨를 꼭 뿌려서 어, 관리하면 뭐 나쁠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. 이 홍산마늘은 이 뽑, 뽑을 때 너무너무 잘 뽑힌다는 거. 제가 어저께 이제 여기 오늘 마늘 뽑으려고 밤에 물을 좀 뿌렸습니다. 땅을 조금 부드럽게 해놓고 뽑으니까 더 잘 뽑히네요. 자, 이로써 어, 마늘 수확은 다 끝났습니다. 홍산마늘 제일 이제 화면 오른쪽 어, 한 라인이 홍산마늘 쪽마늘 심은 거고, 어, 두 번째는 음, 주화 통마늘을 한 반 정도 심었고요. 그리고 요 가까이, 제일 가까이 보이는 거는 이거는 코끼리 마늘인데, 제가 이거는 농사를 잘 못 지었습니다.
그리고 여기 왼쪽 라인에 보이는 게 이제 통마늘 한 줄 심어서 한 오백 포기 정도 심어서 어, 요게 기대 이상으로 잘 됐고요. 제일 마지막 이제 줄이 예, 주화를 심어서 통마늘을 만들었습니다. 저 통마늘 가지고 이제 원래 마늘 농사 지으면 될 것 같고요. 저 끝에 남아 있는 게 이제 양파인데, 양파는 조금 더 뒀다가 아, 수확하면 될 것 같아요.